Last Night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요. 어, 이렇게 또 대구에서 어, 먼데이키즈 팬들의 성지죠. 대구 가장 많습니다. 저희가 이제 데일리 몽키라고 저희 팬클럽 이름인데 이제 전국에 흩어져 있어요. 흩어져 있는데 대구 쪽에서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이 앞쪽에 계신 분들이 바로 그분들인데, 네, 아, 오늘 대구에서 여러분을 만나뵙게 됐고요. 사실 삼십일 일 그 새, 그 새해가 시작되기 바로 이제 전에 공연을 한 건 제가 처음이에요, 처음. 보통 삼십일 일에는 그 집에서 그냥 뭐 보신각 타종 소리나 보고 뭐 이러면서 뉴스 보거나 이러면서 새해를 거의 보냈는데, 어, 공연장에서 새해를 잘하면 맞이할 수도 있겠죠? 지금이 아홉 시가 좀 넘었으니까 제가 공연을 한 세 시간 정도 한다 치면 거의, 거의 새해를 아마 여기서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. 그냥 여러분들 오늘 뭐 대중교통으로 집에 가시기는 좀 힘들어요, 어차피. 그러니까, 어, 그냥 문 딱 잠그고, 어, 그냥 우리 놉시다. 오케이? 어. 일단 뭐 바로 놀자는 건 아니고, 어, 어차피 지금은 아직 아니야. 아직 한참 있, 있다, 있다 가야 되니까. 그렇게 좀 정신무장을 좀 살짝 해주시면 우리 이천십구 년 뜨겁게, 어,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. 저도 어차피 지금 이 십이월 겨울 윈터 콘서트가 오늘이 마지막이라서 뭐 그냥 다 하려고요. 예. <laughs> 오늘 살릴 필요가 뭐가 있어. 어차피 내일부터 쉬는데. 어, 살리지 않겠습니다. 예. 오케이? 물 좀, 물 좀 주세요, 물. 예. 어, 오시기는 어떻게 좀 많이 춥지 않으셨어요? 네, 조금 일찍 오셔서 저희 떡볶이랑 그 오뎅이랑 이거 드신 분, 오뎅은 안 되지. 어묵 드셨어요? 저희가 이제 사실 요 데일리 몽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데일리 몽키에서 그 저 이제 먹으라고 저희 스태프들이랑 그 떡볶이랑 그 간식차를 분식차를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다 먹기가 양이 많아서 밖에 이제 혹시 계신 분들, 팬분들 계시면은 좀 추우니까 나눠 드셔라 이렇게 했는데 이제 많은 양을 준비하지 못했고 좀 늦게 오신 분들 이게 뭔 소리야 이럴 수도 있죠 지금. 네. 그러니까 다음부터 좀 빨리 오시라는 말씀이에요. 네. <laughs> 가끔 좀 그런, 네. 갑자기 뭐 그런 게 생긴다 뭐 이럴 수 있으니까. 제 목소리 잘 들려요? 뭐 불편한 거 없어요? 음향적으로나 뭐 이렇게 지금 얘기해요. 어. 없어? 괜찮아? 기타 소리가 좀 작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없어? 코러스가 조금 너무 크다. <laughs> 오케이, 네, 알겠습니다. 아, The Last Night, 네. 다음 곡 들려드리겠습니다.